안녕하십니까, 허영범입니다. 2015 프로야구 롯데자이언츠 대 한화이글스의 13차전 중계를 해드리겠습니다. 롯데자이언츠의 1번 손아섭, 2번 정훈 테이블 세터 유지를 하겠고 황재균, 아두치, 최준석, 강민호가 중심 타선입니다. 자, 이재곤 선수가 선발 다운 마운드에 올라왔습니다. 한화와의 경기에서는 한 경기 나와서 1이닝 볼넷 3개를 내주면서 좀 약발이 좀 떨어지기를 바랄게요. 유격수 오승택이 잡아서 1루에, 네, 좋네요. 깔끔합니다. 원아웃. 아, 또 볼넷이네요. 노투 스윙 스트라이크 3구 3진. 자, 이 장운호가 오늘 특타를 진행을 했는데 첫 타석은 3구 3진입니다. 홈팀이 자, looking, 정훈 선수가 저것보다 훨씬 더 빠지는 공에 삼진을 먹었었거든요. 지금은 이재곤 선수가 사이드암이고 지금의 슬라이더는 완전히 지금 홈플레이트를 통과를 했어요. 안 칠 거예요. 얘는 안 칩니다. 자, 치네요. 고마워요. 유격수 잡아서 2루에 이렇게 마무리를 짓습니다. 심판이 도와주지 않았지만 실력으로 이겨내고 있는 이재곤. 롯데가 점수를 낼 수 있는 상황이 됩니다. 2루수 맞고 튀어요. 어허, 지금 이우민이, 네, 2루까지는 조금 힘드네요. 네, 좋았어요. 이우민 선수의 안타입니다. 당겼고요. 2루수 정면, 2루에 아웃, 1루에 아, 이걸 또 안 잡아줘요. 2-2 변화구 2루 잡아서 2루에 아웃, 1루에 1루에는 조금 늦어요. 1-2 바깥쪽을 밀었고 3루수 정면 2루에 아웃, 그리고 1루에 아웃이에요. 병살타. 자, 이재곤이 위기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투수 옆을 빠져나가는 안타, 중전 안타. 선두타자 정훈이 오늘 롯데자이언츠의 4회 말 출루를 합니다. 노아웃 주자 1루 원볼 원스트라이크 3번 황재균 중전 안타로 연결을 시킵니다. 롯데자이언츠 2번과 3번의 back-to-back 히트가 나오면서 노아웃 주자 2루 1루 낮은 공을 밀어쳤고 좌전 안타로 연결을 시킵니다. 2루 주자 정훈은 여유있게 홈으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1루 주자 황재균은 3루까지. 아두치의 1타점 적시 2루타. 롯데자이언츠가 연속 3안타로 한 점을 만들어냅니다. 네, 승부를 하지 않네요. 자, 강민호 선수가 지금 이건 참 커요. 이 볼넷은 참 큽니다. 낮은 공을 밀어쳤고 좌전 안타로 연결을 시킵니다. 그리고 발빠른 주자 아두치까지 3루를 받고 홈으로 여유가 있습니다. 롯데자이언츠의 박종윤이 2타점 적시타를 때려내면서 점수는 3대0. 성큰성큰 달아나는 롯데자이언츠.
초구 파울. 3구 루킹 삼진. 자, 이거거든요. 이 슬라이더가 스트라이크 존으로만 들어갈 수 있다면 정말 이재곤 선수에게 최고의 어떤 무기가 될 수가 있어요. 일단 첫 타석, 두 번째 타석 모두 볼넷이거든요. 좌익수, 좌익수, 네, 가르네요. 아하, 스트라이크를 던지지를 못하고 볼넷. 1-2에서 루킹 삼진. 자, 지금 바깥에서 문을 닫고 들어오는 슬라이더인데 좌타자에게 저런 backdoor 슬라이더가 아예 뭐 갖다 대지를 못했어요. 어허, 이거 지금 스트레이트 볼넷인데 이종운 감독이 직접 올라가네요. 아무래도 어떤 승리 투수 요건이 아웃카운트 하나 남은 상황에서 좀 부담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는 볼넷이면 점수입니다. 마지막 어떤 이재곤 선수의 마지막 기회가 될 수가 있어요. 네, 됐어요. 유격수 땅볼, 유격수 오승택이 잡아서 2루에. 자, 이 2-3 만루의 위기를 넘어가는 이재곤입니다. 밀어친 타구 좌측으로 뻗어갑니다. 좌측, 좌측, 좌측 넘어갔습니다. 이우민의 솔로포! 이우민의 시즌 4호 홈런! 이우민 본인의 한 시즌 최다 홈런 기록을 갱신하고 있습니다. 시즌 4호 솔로포! 점수 4대0 달아나는 롯데자이언츠. 넉점차 성큰성큰 달아나고 있습니다. 자, 우민우민만 만세이. 우민우민만 만세이. 낮은 공을 툭 건드렸고 중견수 이우민이 잡지 못하면 잡지 못하는 거예요. 바깥쪽을 밀어냈고, 자, 이 장타 코스인데 1루 주자를 홈에서 잡아내야 되는데요. 1루 주자를 홈에서 잡아내야 됩니다. 아, 잡아내지를 못하네요. 점수 4대1이 됐습니다. 바깥쪽 스윙 삼진. 지는 사람이, 자, 이번엔 중전 안타네요. 내야 땅볼 하나 깔끔하게 치면 됩니다. 아, 지금 볼을 빠뜨렸어요. 자, 좌익수 앞에 떨어졌고 2루 주자가 홈으로 달리는데요. 자, 2루 홈에서 막아냈어요. 자, 이제 롯데자이언츠의 새로운 클로저 정대현이 올라왔습니다. 세 번째 경기에서 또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정대현 선수가 살아나는가 싶었는데 넘어갔네요. 4대4가 됐습니다. 중심 타선이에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롯데자이언츠의 2군에서 오늘 call-up이 된 김원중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오네요. 자, 밀어친 타구 우전 안타. 아, 또 볼이에요. 자, 강영식이 올라왔습니다. 투아웃 주자 만루. 네. 잡아당겼습니다. 볼넷. 바깥쪽을 걷어 올렸습니다. 센터가 많이 나오는데요. 센터가 잡아내네요. 자, 롯데자이언츠가 6대4 패배를 했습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